자, 동국제강이 이게 일봉 차트고요. 추세는 이렇게 돌아갈 가능성이 높습니다. 이 추세대로 따라서 갈 가능성이에요. 추세가 살아나는 팡이 회복되는 와중에 예, 그동안 물려 있었던 장기 악성 매물들을 소화하고 가야죠. 저가 매수가 충분히 일어났으면 그냥 갔으면 좋겠는데 공교롭게도 허무하게 그대로 구천육백 원대까지 빼버리고 예전에 저점을 연결하는 이 빨간색 선인 추세선까지 빠졌지만 하지만 크게 봤었을 때 갈 길은 정해져 있다. 업황 회복으로 언제까지 만 팔천 원까지. 지금이 어떻게 보면 저가로 매수하려는 사람들한테 또 다른 기회를 주는 것일고, 다만 추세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제가 만 원대에서 계속해서 예, 주봉이 살아나는 추세선상에서 저점에서 잡아야 된다고 전략적으로 좀 들어가자고 했습니다. 이게 이제 구월 일일자에 유진투자증권이 예, 섹터별 업황 사이클을 이렇게 분석을 해놓은 거거든요. 한눈에 보기 좋게 잘 보게 되시면 철강화학이 여기에 들어가죠. 그러면 동국제강이 U자에서 이렇게 올라가려는 채비를 하는 거죠. U자 업황 회복. 전형적인 사이클 주식의 바닥 징후가 나오고 있는 겁니다. 예, 같이 계속해서 모니터링을 할 필요가 있다.